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자, 장마철입니다. 비가 엄청 와. 와, 끝도 없이 와. 계속 와. 멈추질 않아. 어떡해. 뭐 비 올 때 어울리는 음식 먹고 있어야지 뭐. 그래서 비 오는 날은 이 빨갛고 얼큰한 짬뽕을 그냥 한 그릇 탁 끓여 먹고서는 그냥 어어어 하고 집에서 그냥 비구경하면 되는 거요. 그죠? 자, 짬뽕 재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그냥 짬뽕이 아니에요. 새우짬뽕. 일단은 요 쬐깐한 베트남 새우가 들어가고요. 큰 블랙타이거가 들어가요. 새우가 두 가지가 들어가요. 돼지고기 민지 살짝, 홍합 들어갑니다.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자, 그리고 청경채. 이 짬뽕에 청경채가 들어가주면은 퀄리티가 확 올라가고 엄청 고급져 보여요. 엄청 고급지고 맛도 맛있고요. 양파, 당근, 대파, 마늘, 양배추까지 준비되어 있고, 생강을 조금 고급스럽게 향을 내주기 위해서 생강을 살짝 준비했어요. 그리고 면은 저는 보통 이제 스파게티 면 쓰기도 하는데, 오늘은 이제 특별히 요 생면, 냉장면이거든요. 이거 냉장으로다가 판매하고 있던 건데 제가 보이는 것 중에 가장 얇은 면으로 가지고 왔어요. 자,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너무 쉬워! 정말 쉬워! 무시하기 쉬워! 자, 청경채는요, 맨 끝둥만 잘라버리고요. 요거를 뿌리 부분 4등분 이렇게 4, 또 4, 얘도 4. 여기다가 자, 당근. 당근은 뭐 그렇게 많이 안 넣어도 돼요. 비주얼이니까. 이렇게 해서 요거 그냥 반만 썰어주시면 돼요. 뭐 채 썰 것까지도 없어. 그냥 반만 이렇게 썰어주시면은 되고요. 양배추는 좀 너무 굵은 데 쪽은 조금 살짝 고려해 주시고, 이 정도 넣어봐야 막상 끓이면은 그렇게 엄청 많지 않거든요. 그래서 양배추는 채 썰어주세요. 조금 굵직하게. 오케이. 너무 얇게 썰면 안 됩니다. 이거 다 완전 물러져 버려요. 자, 대파. 대파는 가볍게 기름 내주는 용도로만 쓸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좋았어. 요건 뭐 다 손질돼 있는 거라서 뭐 딱히 할 게 없어요. 물에 한번 헹궈가지고 그냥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새우들. 마늘 요래. 저는 뭐 마늘 요렇게 그냥 뭐 엄청 다지는 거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요대로 쓸게요. 어차피 기름에다 볶을 거고. 자, 양파는 반 개 정도 굵은 채 이 정도면 되겠습니다. 양배추랑 같이 놔둘게요. 자, 큰 팬에다가 자, 뭐 굴소스 넣어도 되는데 이렇게 재료 들어갈 경우에는 그런 게 딱히 필요가 없어. 불 좀 달궈줍니다. 그리고 육류 좀 넉넉하게 야채를 많이 볶아야 되거든요. 그리고 난 중식할 때는 요게 딱 자꾸 쓰고 싶어져. 중식할 때는 꼭 요게 좋아. 자, 기름이 어느 정도 올라왔죠? 파랑 마늘 같이 넣어줍니다. 파마늘 같이 기름 내주고요. 여기다가 고기 먼저, 후추 살짝, 홍합을 물기를 조금 짜주고. 야, 새우 양 봐, 씨. 짬뽕 한 그릇에 새우가 무슨 뭐 몇 마리가 들어가는 거예요? 그러니까 새우 짬뽕이지! 불이 약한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괜찮습니다. 여기에 소주로다가 잡내 한번 사. 간장도 테두리로 조금씩 다. 불이 약해. 아, 집에다가 중식 화로를 놓을 수도 없고, 그죠? 생강 살짝 한 요만큼만 불에 살 볶아서 여기다가 야채를 넣어줍니다. 청경채 빼고 다 넣어주면 돼요.
요리하고 여기다가 고춧가루를 풀어주는 거죠. 하나, 매콤한 태양초 고추장 두 숟갈을 넣고 여기서 색깔을 면 삶아야지 이제. 여기다가 치킨 스톡 넣어주면 좋은데 오늘같이 재료 풍성한 날은 뭐 육수 없어도 됩니다. 자, 수분이 너무 없는 것 같죠? 탈 것 같죠? 아니야, 이때 맛있는 맛이 나오는 거야. 괜찮아, 믿고 그냥 하세요. 양배추에서도 간장이 들어갔기 때문에 양배추 뭐 양파에서 수분 다 나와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물을 일단 500ml 넣어볼게요. 모자라요. 한 200만 더 넣어봅니다. 한 700 됐어요. 그러면 이 얼큰 매콤한 그 향이 좀 나고 있어요. 요게 이제 자글자글 끓여지고 양배추랑 양파랑 숨 죽고 나면은 해산물도 육수가 싹 나오면서 비오는 날 짬뽕에 그냥 <laughs> 뭐 먹겠다는 건 아니고. 면 삶을 때는 소금물 넉넉하게 넣고 삶아줍니다. 이렇게 해서 짬뽕에 맛있는 맛이 우러나려면 이 양배추가요 흐물흐물 해야 돼. 여러분 짬뽕집 맛있는 집 가보면 양파랑 양배추가 거의 반투명해질 때까지 익혀요. 그래야 맛있는 게 맛있게 그 야채 육수가 다 우러나거든. 분명히 졸이고 있는데 국물량이 줄지 않아. 왜냐? 야채에서 즙이 많이 나오기 때문이죠. 이게 진짜 국물 봐요. 아까 처음이랑 달라. 지금 뽀얘. 투명함이 느껴지지 않아요. 국물이. 지금 짬뽕에 그 맛있는 맛들이 다 우러나오고 있어 지금 해산물에서. 이 간장 한 숟갈 반 정도밖에 안 들어간 거거든. 소금 간을 해야 돼요 이제. 여기다가도 2차 소금, 2차 후추. 그리고 이제 청경채. 청경채 대가리부터 이렇게 싹 넣어가지고. 자, 물 끓습니다. 자, 면은 절반만 할게요. 이거 2, 3인분이니까 절반 정도 딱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넣기 전에 가루 한번 털어주고 달라붙지 않게. 야, 너무 쫄았는데? 물 좀 추가해야 되나? 그지? 국물이 너무 없지? 와.
양배추도 맛있고. 와. <laughs> 어우, 뜨거워. 자, 면 이제 다 익었어요. 면이 완전히 퍼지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한번 찬물로 씻은 다음에 여기다 넣을게. 면을 완전히 식히는 건 아니고요. 겉에 전분기만 날려주는 정도로 짬뽕면 담아주고요. 이제 여기다가 육수를 부어주는 거지. 어우. 와, 진짜 난리 난다. 와, 슈퍼 새우짬뽕. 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 일단 새우가 어마어마합니다. 와. 와. 어메. <laughs> 대박입니다, 진짜 여러분들. 재료랑 같이 섞어서 먹어볼게요. 와, 할 말이 없어요. <laughs> 국물은 더 넣으면 되죠. 홍합 게이득. 홍합이랑 또 같이. 새우도 같이. 와, 너무 시원하다. 이 짬뽕에 있는 건요, 이 야채들만 건져 먹어도 맛있어요. 이게 해산물의 향이랑 달달한 야채 맛이 더해져갖고 이것도 완전 <clears throat> 면 이상이거든. 와, 새우는 대가리를 한번 똑 끊어줍니다. 요 안에 들어있는 게 난리 나요. 반찬이요? 없어요. 단무지가 있으면 좋은데 단무지가 없네. 근데 난 짬뽕 먹을 때 단무지 안 땡기던데. 짜장 먹을 때는 좀 땡기는데 짬뽕 먹을 때 단무지가 땡겨요? 새우 살 터지는 소리 봐.
이게 막 엄청 맵거나 하진 않아요. 저는 원래 매운 거 안 좋아해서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쥐똥고추나 고춧가루 좀 더 넣으셔도 돼요. 근데 난 지금 딱 좋아요. 적당히 그냥 얼큰한 정도? 님들아 잠깐만. 아까 누가 뭐라고 했는데? 뭐라고 했지? 이게 중국 음식 먹을 때는 말이죠. 요게 56도짜리입니다. 고량주가 아니고 이과두주라는 건데 알코올 함량이 56도예요. 이거는 한 잔을 먹으면 안 됩니다. 입술만 적시는 거야 진짜. 그래서 중국 술잔을 사야겠어 따로. 짠. 탕수육 하나 시킬까? 소자로다가 조그마한 거 하나만. 아니 이 조합을 먹으니까는 이게 기름진 게 없으니까는 너무 깔끔하게 끓였어. 기름이 없어서. 먹다가 <laughs> 삐리 받아갖고 제가 이렇게. 역시 술 먹을 땐 기름진 게 있어야 돼. 짠. 이 집 탕수육 잘해. 맛있다. 고소하고. 이거 그냥 먹어도 싱거워. <laughs>